K-LAN 뉴스를 한눈에 보는 시간 핫뉴스입니다. 부산광역시가 여성 긴급전화 일삼육육 부산센터와 함께 오는 팔 일 어린이대공원 만남의 광장에서 가정폭력 없는 세상, 행복한 부산을 주제로 보라데이 릴레이 캠페인을 펼칩니다. 보라데이 캠페인은 룩 어게인, 당신의 관심이 가정폭력을 멈춥니다라는 슬로건으로 여성가족부에서 지난 이천십사 년 팔월 보라데이를 지정했습니다. 이날 캠페인에는 부산시 아동보호 전문기관과 가정폭력 상담소 및 피해자 보호시설 등 열다섯 곳이 자발적으로 참여해 가정폭력 없는 세상 행복한 부산 만들기에 앞장설 예정입니다. 광주광역시는 그동안 시가 운영해왔던 광주 트라우마 센터를 국가 트라우마 치유센터로 격상 운영에 나섭니다. 광주시는 국립 트라우마 치유센터 조성이 그동안 주관부처가 정해지지 않아 진척의 난항을 겪었으나 주관부처가 행정안전부로 최종 결정됐습니다. 행안부는 내년 상반기 설립 타당성 조사 및 용역 실시를 위해 이천십팔 년 국비 사억을 정부 예산안에 반영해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앞으로 광주시와 행안부는 센터 건립의 원활한 추진과 국립센터로의 향후 성공적인 운영을 위해 적극 협력키로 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동물위생시험소는 최근 일교차가 큰 날씨 변화로 가축 질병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환절기 사양관리 지도 및 질병 예방 홍보에 나섭니다. 환절기에는 환기와 온도 등 환경적 요인과 밀집 사육 스트레스로 인한 이 차 감염 등 가축 질병 발생률이 높습니다. 축종별 가을철 환절기 방역관리 요령으로는 소는 심한 일교차에 대비한 방풍 조치 및 주요 질병에 대한 예방접종과 구충을 실시하고 분만한 송아지는 충분한 초유 섭취와 보온, 청결한 축사 마련이 필요합니다. 전라남도 여수시는 가스안전공사 등과 함께 오는 이천십팔 년 사월까지 오십삼 개 사업장을 대상으로 안전진단 및 특별안전점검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이번 진단 대상은 고압가스의 경우 초고압, 특수 반응 설비가 포함된 지엑스 칼텍스 등 오십일 개 공정이며 전기 분야 진단은 산단 오십삼 개 전체 사업장 내 수전, 고압 변전 설비가 대상입니다. 점검 사항은 고압가스 안전관리 규정 이행 상태와 전기시설물 안전관리 상태 등입니다. 점검 결과 사안에 따라 현지 시정, 개선 권고, 행정조치 등을 내리고 과태료도 부과할 계획입니다.
강원도 원주시가 오는 십구 일까지 봉화산 이 지구 단독주택용지 공급에 대해 공고했습니다. 봉화산 이 지구는 상대적으로 낙후된 원주 서부권역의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지역 균형 발전 도모를 위해 조성한 공영개발 택지입니다. 주택용지는 총 사업비 천백오십억 원을 투자해 이천백칠십 세대, 오천팔백오십팔 명 수용 규모로 조성했으며 현재 구십팔 퍼센트의 분양 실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 원주시는 혁신도시 및 기업도시 조성과 수도권 전철 확정 등 중부 내륙권 성장 거점 도시로서 지속적인 도시 성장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핫뉴스였습니다.